안녕하십니까. CNM 인사이트의 김은영입니다. 어렸을 때 색동 저고리하고 치마 입고 안 입다가 2006년엔가 한번 사서 입었어요. 글쎄요. 우리가 만들었으되 우리 살림하고 조화를 이루고 그러면서도 고유한 것? 우리 옷이 만들어지는 현장. 작업자들의 손놀림이 분주하다. 오늘의 주인공 이기연 대표다. 그녀는 이곳에서 우리 옷의 아름다움과 철학을 만들어낸다. 생활문화운동으로 시작한 우리 옷 입기. 그녀가 만드는 질경이 우리 옷은 어느새 생활한복의 대명사이자 패션 산업의 한 갈래로 자리 잡았다. 그녀가 말하는 우리 옷의 가치는 무엇일까? 오늘은 질경이 우리 옷의 이기연 대표님을 모셨는데요. 대표님께서는 패션 사업가이시면서 동시에 이제 생활문화운동을 전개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시청자에게는 생활문화운동 이런 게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사람들이 굉장히 잘 살아지고 또 풍족해지고 그랬는데 과연 그게 지금 우리가 잘 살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요. 멋을 많이 내고 옷은 많아졌는데 사실 몸은 편치 않아졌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것과 생활이 다르다는 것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하는 좀 더 나은 사회, 좀 더 자유로운 사회, 좀 더 아름다운 사회 이런 것들이 생활 속에서 어떤 문화로 연결이 돼서 일상생활 속에서 있는 거, 전 이런 게 생활문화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생활문화운동의 과정 중에 질경이 우리 옷이라는 것이 나오게 되고 그게 벌써 이제 30년이 됐잖아요.
네. <laughs>
짧은 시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별로 한 것도 없이 30년 됐어요. <laughs>
30년 만에 이제 삼청동이라고 하는 아주 특별한 공간에 그에 알맞는 어울리는 그런 이제 한옥, 이 무봉헌이라는 곳을 또 만들어내셨어요.
네. 네.
무봉헌은 어떤 곳이고 왜 이렇게 쉽지 않았을 만한 계획인데 실천을 감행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제가 생활문화운동 이렇게 이제 사실 말을 붙일 필요도 없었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방식이 자연스럽게 우리의 자연 풍토와 우리의 오랜 그 문화 속에서 그냥 연결고리 속에 쭉 있었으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편안한 문화가 이어졌을 텐데, 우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역사의 질곡과 마찬가지로 문화의 아주 커다란 그 단절 상황과 상처가 큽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우리 옷 같은 경우도 강제로 끊어진 부분들이 많죠. 일제시대 때. 그래서 실제로 우리 선조들이 흰 옷 입고 나가면, 얼마 전에 어떤 드라마에서도 그런 장면이 나오기도 했는데, 흰 옷을 입고 전쟁터에 나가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검은 물감을 끓여서 바가지로 끼얹는다든가, 물총에다 넣어서 쏜다든가, 흰 옷 입은 사람은 관공서에 들락거리지 못하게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서 강제로 옷을 색깔이 진한 색깔을 바꿔 입히고 디자인을 바꾸게 했고, 또 이제 우리 그 고쟁이를 고무줄을 넣어서 전쟁에 용이한 옷으로 이렇게 바꿔 입혔고, 그런 과정에서 우리나라 지식인들이 어떤 역할을 했냐면, 우리나라 옷은 허접하니까 개량해야 된다. 개량 한복을 입어야 된다. 또는 양복을 입어야 된다. 이러면서 앞장서서 계몽운동을 했었던 역사를, 부끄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청동에 보면 원래 이 삼청동은 조선시대에 천문을 보던 데예요.
네.
그러니까 옛날 왕조시대에 천문을 본다는 거는 권력과 직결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신성한 곳이고, 그런 속격사라든가 삼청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둬서 그걸 했던 데인데, 이게 이제 일제 때 경복궁 헐은 부재로 여기다 집장사들을 풀어갖고 한 30평 정도씩 잘라가지고 다 헐면서 집을 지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도 원래는 냇물이에요. 근데 거기 복개천을 만들고 도로를 이제 놓고 산을 헐어갖고 집을 이렇게 층층이 지어버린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제 여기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의 전통을 찾으러 여기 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정말 보여줘야 될 것들이 사라져 있는 거예요.
그것은 없다. 아,
지금 한옥을 짓는다고 조선시대처럼 짓지는 않겠죠. 그런데 그런 한옥의 중요한 요소들이 살아있는 집을 여기다가 짓는데, 옷이 사람의 몸을 담는 그릇이라면 이 집은 사람과 이 환경을 담는 그릇인데요.
그렇겠죠. 예.
이 옷의 원리와 집의 원리와 우리 음식의 원리와 다 한 통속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필요해서 30년 만에 이제 겨우 요만한 거 하나를 준비한 거예요.
그러면 좀 과거 얘기를 좀 듣고 싶은데요.
네.
언제부터 그 우리 것? 다시 얘기하면 한국적인 것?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게 되셨나요?
저는 이제 학교 다닐 때 애들이 이제 조금 철이 들면서 이제 막 팝송을 부르기 시작하는데, 제 애들이 만약에 그걸 영어로 그 가사를 얘기하면서 아, 이 사람이 이런 생각에서 이 노래를 작곡했대 이러면서 그 느낌을 갖고 불렀으면 이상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음.
팝송을 불러도.
네네.
근데 애들이 무슨 내용인지 모르면서 한글로 막 팝송을 써가지고 다니면서 불렀어요. 중학교 때.
음, 음,
그게 제일 이상했어요.
음,
왜 팝송을 이유도 모르고 누가 작곡했는지도 모르고 한글로 써가지고 저 팝송을 부를까?
음,
저는 이유를 모르고 남 따라서 하는 것이 좀 자존심이 상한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그런 일을 이제 안 해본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역으로. 그럼 우리는 우리가 열광해서 부를 노래는 없을까? 그럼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뭐지? 그리고 내가 지금은 어쩔 수가 없지만 대학교에 가면 꼭 이것을 공부해서 왜 이런지 알아보리라 <laughs> 생각하고 대학교를 갔는데 갔더니 더 심한 거예요.
음,
제가 이제 미대를 갔는데 외국에서 이제 막 지금 실시간 벌어지는 그 미술 사조들을 그대로 누가 먼저 갖고 들어와서 누가 먼저 하느냐 하는 것에 경쟁이 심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무엇을 그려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 시기에 한국에서 난 한 사람으로 또 저는 이제 한 여자로 무슨 그림을 그리는 게 한국 사람과 또는 세계와 그냥 일상적 얘기가 좀 될 수 있을까? 전 그게 궁금했는데 제가 들어가서 본 그림들은 대화가 불가능한 거예요.
음.
저 사람이 왜 저런 생각으로 저런 그림을 만드는지 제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뭔가. 그래서 결국은 찾다 찾다 제가 공부를 하기 시작을 했죠. 그게 이제 생활문화운동까지 이제 벌어지게 된. 언제까지 준비해서 이러이러한 했다는 네가 굉장히 구체적으로 알지 않으면, 응?
한 달에 한 번 하는 아침 조회가 있는 날이다. 이기연 대표는 오늘도 직원들 교육에 여념이 없다.
그러면 나가서 걔네들한테 대등하게도 못하고
삼청동에 자리 잡은 한옥 무봉헌. 이곳은 이기연 대표의 철학이 담긴 복합 문화공간이다. 서구화에 물든 우리의 의식주를 그녀는 교육을 통해 서서히 바꾸고자 한다.
문화를 하나하나 얘기하는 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문화의 전환점들인 거예요. 서구와.